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착한요리사티비 장산호랑이 이세비입니다. 반갑습니다. 많이들 기다렸죠? 고대하시고 기대하신 몰빵 시간을 한번 가져보겠습니다. 천백이십칠 회차 몰빵. 자, 첫 번째 몰빵 칠판 번호 한번 보시죠. 여러분 갑니다. 좌회전 우회전 없이 오로지 직진으로 농협 본점 몰빵에서 쟁취하겠습니다. 가자! 천백이십칠 회차 로또 착한 요리사 동행 몰빵. 몰빵인데 글자 잘 보면 물빵인지 착각할 수도 있습니다. 물빵 아닙니다. 몰빵입니다. 일 번, 육 번, 십 번, 십육, 십구, 이사 직진 농협입니다. 여러분 잘 보셨습니까? 여러분 천백이십칠 회차에도 로또 착한 요리사 동행하시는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님, 자, 조바심을 가지고 기다리고 기다리고 좀 기다려주셨으면 싶은데 빨리 몰빵 대빵 방송 안 하나 이러면서 댓글이 오고 이래서 제가 자 빨리 서둔다고 서둘렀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낮에 비는 왔지만은 상당히 자 분주하게 움직인다고 식당에서 주방에서 왔다 갔다 한다고 정신이 머리도 엉망진창 됐습니다. 그래 나마 세수도 좀 하고 카메라 앞에 앉았습니다. 여러분 몰빵에서 제가 이번 천백이십칠 회차에는 사수 이상 잡는다 생각하면서 여러분들과 같이 영상 작업을 하지만은 또 예보에, <laughs> 예보가 적중하면은 다행인데 비껴나갈 수 있습니다. 기상청에서 일기예보가 비껴나가듯이 지금 요즘 일기예보가 상당히 많이 비껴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지만 항상 착한 요리사 티비는 소금 같은 방송이 되기 위해서 꾸준함과 끈기, 열정 이것만이 안 된다 해서 몰빵, 찐빵, 대빵, 자 서리빵과 또 새옹지마, 몰빵, 대빵 친구들, 자 풀빵, 붕어빵, 찐빵까지 막 오만 막 빵은 다 해달라 이래서 가지고 요구사항이 너무 많아가지고 내가 지금 빵 한 그 이름 제목조차 지금 까먹고 있네요. 자, 그러면은 두 번째로 몰빵 공유 들어가겠습니다. 자, 보십시오 여러분. 천백이십칠 회차 착한 요리사 티비에서 제공하는 몰빵 일육일공 일육일구 이사. 자, 일 등 다섯 개 잡는다. 나는 착한 요리사 소음 같은 방송에서 일 등 다섯 개를 잡는 예보 방송입니다. 예보 꼭 잡고 싶습니다. 일 등 다섯 개. 자, 옆에 옆집에 싹 오면은 사 등 삼 회 적중 막 이때 잘 나갔습니다. 여기 뭐 강호에 뭐 내가 내다 이럴 정도로 뭐 옆집 오면 그랬는데 이십육 회차에도 사 등 또 잡았습니다. 사 등은 많이 잡아, 무수히 잡았습니다. 사 등은. 여러분 대빵의 기적 한번 보십시오. 대빵에서 사 등 다섯 장 몰 잡고 오 등 두 게임 잡, 또 대빵 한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회차 말고. 여러분 백십구 회차에 대빵 한번 보십시오. 일 번 십이, 이십 번 이렇게 잡았습니다. 이때 사십이 번인가 사십사 번인가 한 수 아깝게 차이로 사 등 놓쳤습니다. 주름이 오 등 다섯 게임 잡았다 입니다. 여러분 찍빵, 몰빵, 대빵에 쓰리빵에서 역사는 지금 쌓아가고 있습니다. 점점. 그래서 이번 천백이십칠 회차에 몰빵이나 찍빵, 대빵에서 정말로 좋은 성적이 나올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찍빵의 번호가 칠 번 십구, 십 번 십구, 삼일, 삼삼, 사일로 갔는데 이번은 정말로 좋다. 또 방송이 끝나면 몰빵에서 진짜 이십사 번 밑으로 오로지 몰빵이네. 몰빵이란 말 자체가 몰빵 같은 뭐 번호를 택해야 됩니다. 그래서 절반 딱 잘라붙습니다. 번호 절반 <laughs> 이십오 번 울로는 안 나오기를 빌고 이 몰빵 편에만 그거를 적용시키기 위해서 제가 <laughs> 강크게 지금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세웅지마라는 뜻 안다 아닙니까? 그지? 많이 설명을 했지만 여러분도 익히 알 겁니다. 그래서 세웅이가 집 나가가지고, 집 나가가지고 말을 데리고 왔듯이 여러, 어, 말무리를 데리고 다시 그 주인집에 돌아왔듯이 똑같이 몰빵에서 자동 타스킹 가져왔습니다. 그걸 보고 마치겠습니다. 한번 보시죠. 여러분 세 번째 들어가겠습니다. 천백이십칠 회차 몰빵 친구 자동 같이 동반했습니다. 몰빵에서 몰빵이 데리고 왔네요. 자, 몰빵의 번호 십구 삼일, 십구 삼일 자동에서도 나왔습니다. 칠 번도 나왔네요. 사십일 번도 나오된, 나와줬네요. 자, 그래서 자동하고 몰빵하고 일맥이 상통이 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천백이십칠 회차 원조 몰빵입니다. 몰빵. 유사품들이 방송이 많이 나오는데 속지 마십시오. 오로지 전통을 자랑하는 몰빵, 원조 몰빵, 유사, 유사품 주의경보 내리겠습니다. 자, 몰빵 친구 자동. 여러분 천백이십칠 회차에도 오뚜기 정신으로서 칠천팔 기로 자, 밀면 넘어져도 다시 바로 일어설 수 있는 로또를 하기 위해서 칠천팔 기 정신 꼭, 자, 케어펀치 일곱 번 먹고 일곱, 일곱, 일곱 번 넘어져도 마지막 여덟 번째 일라가 상대 때려가지고 완전 기절시키 보면 게임이 끝납니다. 여러분. 그러면 천백이십칠 회차 몰빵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